아까 안전문자 때문에 꺼졌어요. 다시 시작할게요. 이거 샴푸 아니에요. 이어서 하는 거예요.
야, 주황 물고기 안 되겠다.
주황 물고기? 내가 한번 잡아볼게.
안 돼.
친구들도 물고기 있으면 물고기 집 청소해줄 거면 저처럼 이렇게 하세요.
왜 그래?
내가 한번 해볼게. 엄마가 잡고 있어봐. 됐어?
됐다.
됐어, 됐어.
아, 됐다. 비켜봐. 야, 꺼, 꺼, 꺼.
아니, 못 꺼. 어머, 더러워.
이거 이 물은 버리지 마야 돼. 다시 넣어야 돼. 잠깐만.
구피들도 여기다 넣어. 왜?
야, 이거.
왜 안 돼? 여기다 놓으면 되지.
아니, 구피들은 좀 같이 여기 너무 좁아서 튕겨져 나가. 일단 비켜봐.
구피들 보고 있어요. 잠깐만요. 잠깐만, 이거 어떻게 놔야 되는데. 잠깐만요. 보여요? 친구들 보여요? 친구들 안 보여요? 여기 이만큼 해야 되나?
어머. 어머! 아이고, 떨어졌네요.
여보야, 무슨 일 생긴 거 아니지?
응.
예?
응.
엎어버리면 안 된다잉?
응.
이거 우리 물고기 못 키워.
친구들, 근데 지금 물 청소를 하고 있고요. 이따가 끝나면은 지금 촬영 잠깐 멈추겠습니다. 촬영 중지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따가 수조에다가 그 조약돌이랑 넣는 거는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촬영 중지하겠습니다.
아니, 아니, 잠깐. 그 여과기 켰을 때 얘를 넣게.
응.
잠깐만. 얘만 미리 넣어, 얘네들. 네가 넣어.
아, 내가 넣을게. 자, 넣어보겠습니다. 됐습니다. 자, 얘네들은 놨고요. 이거는 여기에다가 놓고 얘네들은 이따가 넣겠습니다. 이제 구피 넣어? 어머, 여기도 더럽네. 너무 깨끗하죠? 근데 왜 거품이 안 나?
잠깐만. 일단 더 해야 돼. 잠깐만, 넣지 마, 아직 쟤네들.
응. 지금 12. 이거 먹는 물이에요. 정수기. 이제 넣어볼게요. 내가 넣을게. 이제 구피들도?
응.
이제 얘네들이 구피가 없으니까 자유롭게.
아, 잠깐만. 물 더 넣어야 돼.
응. 내가 이번엔 넣을래. 얘네들도 그냥 넣어.
아니, 잠깐만. 저기 물을 조금 더 넣은 다음에.
정수기 물이에요. 먹는 물. 이 물 아니에요. 이번엔 내가 넣을게.
됐어, 이제. 저, 구피.
내가 넣을게. 내가 넣을래. 와, 이번엔 내가 넣어볼게요.
잘 들어, 잘 들어.
엄마가 이것도. 자, 한번 넣어볼게요. 아, 떨려요. 자, 하나, 둘, 뚜껑을 열어.
아, 아, 뚜껑. 뚜껑 물 깜빡.
잠깐만. 자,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뚜껑 열었어요. 시작. 얘들아, 가렴. 잘했어. 됐어요. 이제 구피들도 있어요. 자, 이제 구피들 집 다 청소 다 해줬으니까 다음 시간에 나는 너무 귀여워 TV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멋진 담비 나는 너무 귀여워 TV로 마치겠습니다. 그럼 친구들 안녕. 물고기도 잘 지내라.